하고 있습니다. 먼저 한국 팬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빛나는 샤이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일본에서 보고 계신 팬분들도 있는데 인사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.
はい、こんにちは、シャイニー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정말 일본에서도 반가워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. 아니 우리 샤이니 여러분 사실은 이분들을 모시면 그 패션 얘기를 저희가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. MMA 2023에 어떤 컨셉으로 오시게 됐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 아 지금 민호 씨가 너무 웃고 계신데요.
저희가 일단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? 네, 없어요?
있을 것 같아요. 민호 씨 있을 것 같아요.
어, 아니, 뭐 할 얘기는 아니고요. 어, 저희 그냥 그 얌전한 컨셉으로 왔습니다.
네.
네.
근데 이렇게 멋있을 수 있는 겁니까?
네, 무대 옷은 또 안 이러니까 저희가 얌전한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네, 이렇게 레드카펫도 좀 이렇게 정장도 입고 이렇게 기분 좀 내봤습니다. 네.
아니 그래서 그런지 MMA 2023에 오늘 뭔가 굉장히 특별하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.
음.
태민 씨 참석하시니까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? 지금 반짝반짝하고 계시거든요.
아, 기분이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기분이고요.
태민 씨.
그리고 무엇보다 멤버들하고 오랜만에 MMA 출연하게 되어가지고 너무너무 뜻깊은 것 같고 또 오늘 좋은 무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되게 굴뚝 같아서 빨리 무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럼 태민 씨가 봤을 때 오늘 샤이니 멤버들 중에서 어, 오늘 이 멤버 오늘 유독 컨디션이 좋다. 오늘 좀 스타일도 좋고 뭐든 마음에 든다 하는 그런 멤버가 지금 민호 씨가 굉장히 네, 각을 보여주시면서 네, 어떤가요?
네. 아, 오늘 좀 기범 형이 많이 키 씨가 귀가 많이 좀 기고만장한 것 같더라고요.
키 씨가 네, 키 씨 어떠세요?
장난이고, 네, 오늘 키 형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, 워낙에 제 멤버들이 이제 각자 바쁜데, 지금 키, 키 형도, 그리고 민호 형도 다 오늘 컨디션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. 네.
키 씨 어떠세요?
어, 네, 그냥 오늘 유난히 오늘 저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좀 점잖게 있었는데 그냥 그냥 기본으로 제가 그런 걸 깔고 있나 봐요. 네.
그리고 또 무엇보다 MMA 2023에 오시는 순간 이 컨디션이 달라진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거든요. 오늘 팬들에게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희가 또 오랜만에 이 MMA 온 만큼 저희 샤이니의 엄청난 메들리와 그리고 올해 열심히 활동했던 곡들로 준비했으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럼 오늘 평상시보다 좀 더 특별하고 우리가 보지 못했던 정말 주옥 같은 음악들도 만나볼 수 있는 거겠네요?
바로 정답입니다.
아니 저희 제작진분들이 이 질문을 꼭 빼놓지 말고 물어봐달라고 부탁한 질문이 있는데 도대체 샤이니의 15년의 저력은 무엇인가?
네. 어, 네.
이걸 꼭 여쭤봐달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
어, 그냥 제가 뭐 대표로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무대할 때 어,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어, 이번 MMA 무대도 저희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그리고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또 우리 샤월을 위해서 오늘 최고의 무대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 MMA 본 시상식 무대에서 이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빛나는 샤이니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와 후배들의 박수 갈채가 쏟아지고 있는 레드카펫의 이 멋진 모습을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드림!
네, 역시 선배인 샤이니 분들께서 무대에 서니까 정말 이곳 현장이 달라지는 느낌.